네, 안녕하세요. 포티넷코리아 박지원 차장입니다. 먼저 포티넷은 차세대 방화벽 그리고 위협 intelligence를 중심으로 클라우드 보안, OT 보안, IoT 보안, 그리고 AI 보안 관제 등의 다양한 포인트 보안 솔루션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저희 이번에 행사에서 소개를 해드린 제품들은 이메일 보안 솔루션들입니다. 그래서 알려지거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위협적인 이메일들, 그리고 이메일들 내에 첨부 파일들이나 URL들이 같이 함께 들어올 때 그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다단계로 탐지해서 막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알려지지 않은 첨부 파일이나 URL에 대해서는 포티 샌드박스라는 그 가상 환경을 기반으로 그런 파일들이나 URL들을 직접 실행을 해서 악성 행위들을 보고 행위 자체를 보고 악성인지 아닌지 판단을 해서 분석을 하고 대응을 해주는 그런 솔루션들을 저희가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